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길 원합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근심하지 말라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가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삼 년 동안 이렇게 함께 지내면서 또 전도도 같이 하시고 또 잠, 잠도 같이 자고 또 식사도 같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그런 시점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떠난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힐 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걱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 걱정하지 말라. 너희들이 아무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아, 사실은 우리에게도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 보고도 너희들이 아무 걱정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께서 우리 보고 근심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아멘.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집, 천국을 얘기합니다. 천국에 집이 있어요. 집. 천국이 뭐 새 예루살렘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이 집이 뭐 큰 집이 있고 어떤 집은 좀 작은 집이 있고 뭐 그래요. 그런 집이 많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집이라는 게 뭘까요? 집이라는 것은요, 안식하는 곳입니다. 안식하는 곳. 편히 쉬는 곳이에요. 이 땅에서는 우리가 편히 못 쉬어요. 왜 못 쉬느냐? <laughs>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질병이 올 수도 있고요. 또 뭐 자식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뭐 사업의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떠나도 너희와 함께 있지 않아도 어, 너희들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근심하지 말라고 한 이유는요, 죽음 이후에 천국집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집. 여러분, 천국집이 실제로 있다고 <laughs> 믿으십니까? 천국집이 진짜로 있어요. 여러분, 요즘 오후 예배 때 천국 지옥을 제가 자주 보여줘요. 그런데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간증하는 그 간증 내용에는 천국에 집이 있다는 거예요. 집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집이 다 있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을 금방 믿은 사람은 사실은 천국집이 없어요. 그냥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성경에는 뭐 천국 집에 대해서 기록해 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 성경에는 영광이 다르다고 이렇게 해요. 영광이 달라. 영광이 뭐냐면 예수 믿어도 영광이 다 달라요. 별의 영광이 있고요, 달의 영광이 있고 해의 영광이 있어요. 빛나는 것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다 똑같이 보여요. 그러나 천국 가면은 빛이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 빛이 다르다는 얘기는 천국에서 상급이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상급이 다를 뿐만 아니라 집도 다 다르다는 뜻이에요. 근심하지 말라고 한 이유는요, 천국 이후에 천국 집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간증을 이렇게 가봤는데, 간증을 들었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어, 간증을 했어요. 아우, 자기도 가보니까 천국에 집이 다 다르더라는 거예요. 근데 천국 집을 짓는데 재료가 있더라는 거예요. 재료. 천국 집을 누가 짓냐면 이 땅에서 본인이 짓는 거예요. 본인이. 이 땅에서 본인이 어떻게 살았냐에 따라서 그 집이 잘 지어지는 집이 있고, 집이 뭐 작은 집도 있고 큰 집도 있고 그렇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집을 어떻게 짓냐? 집은요, 여러 가지가 많지만 크게 여섯 가지로 짓는다고 이렇게 간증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 여섯 가지가 뭐냐? 첫 번째가 예배예요, 예배. 여러분 예배 잘 드리면 이게 집을 계속 천국에서 집을 짓는 거예요. 그리고 뭐 성경 공부 이런 것도 천국 집을 짓는 재료입니다. 또 기도. 여러분 이 땅에서 계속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이 기도가 천국의 그 집의 재료가 돼서 집을 이렇게 짓게 되는 거예요. 또 전도. 전도하면 뭐 전도하는데 어떤 분도 여기 어떤 어, 권사님 한 분 계속 전도해요. 뭐 그분은 지도 비도 안 오면 늘 이렇게 꼭 예수 믿으세요. 뭐, 뭐, 뭐 이렇게 내인데도 늘 전도지 주고 이래요. 그럼 저는 말도 안 하고 그냥 받고 이렇게 고맙습니다. 그거 받는데 전도도 천국 재료가 됩니다. 또 헌금도 천국 재료가 되고요. 또 봉사. 뭐 교회에서 우리가 봉사하잖아요. 뭐 공사하는 많이 한 사람도 있고 좀 적게 한 사람도 있고. 봉사에도 그것도 천국 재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 재료가 뭐 여러 가지 다 다르지만 그런 게 있어요. 어떤 분은 또 찬송도 천국 재료가 돼요. 천국에서 아, 찬송을 막 계속 부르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천국 집이 좋아지는 것보다도 집 안에 옷이 많더라는 거예요. 아주 아름다운 옷들이 굉장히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그 재료가 됐던 그런 간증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일 절에 일 절에 보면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영광은요, 영광이 다르다는 거예요. 영광이란 말은 실제로 빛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천국 가도 조금 빛나는 사람이 있고요, 많이 빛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이 땅에서도 알 수가 있어요. 이 땅에서도 여러분들이 어, 기쁨과 평강 이런 것이 많으면 그 천국에서도 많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뭐 이 땅에서 늘 교회 다니는데도 늘 근심 걱정하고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영광이 적다고 보면 됩니다. 천주영이라는 선교사님께서는 천국에 갔다 왔는데요. 아, 천국의 옷이 재료가 달랐다 그래요. 재료. 천국 제 옷이 입었는데 옷의 재료가 이렇게 사람들마다 조금씩 달랐고요. 그리고 어, 집도 다르고요. 사람들의 빛도 다르더라는 거예요. 빛이 막 어떤 사람이 아주 광채가 나는 사람이 있고 빛이 이렇게 조금 나는 사람이 있다고 이렇게 간증하는 걸 들어봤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땅에 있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하셨냐. 마지막으로 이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너희들이 이 땅에 있는 동안 조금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생할 수도 있다. 그러나 천국집이, 안식할 만한 천국집이 예비되어 있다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천국집과 이 땅에 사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요. 이 땅에는 아까 우리 간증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칠십이고 팔십 정도, 보통 칠십, 팔십이면 끝이 납니다. 그런데 천국은 영원한 집이에요. 영원히 거기서 계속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천국을 잘 준비해야 됩니다. 죽음 이후에 천국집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근심하지 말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내가 천국 가는 길이라고 그랬어요. 길을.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오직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아, 죽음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습니까? 죽음. 죽음에는 두 가지 죽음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죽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성경이 말하는 죽음이 있어요. 세상 사람이 말하는 죽음은요, 우리가 아, 암이 걸리거나 아니면 늙었거나 아니면 교통사고가 나서 죽게 됩니다. 그러면 심장이 멎어요, 죽으면. 그러면 의사가 이 사람은 죽었습니다 하고 증명서를 써줘요. 그러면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렇게 뭐 화장을 하거나 땅에 묻거나 이렇게 합니다. 그게 죽음이에요. 그 세상 사람이 말하는 죽음이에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죽음은 그것하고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어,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 어, 어, 죽음은요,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말합니다. 영혼. 우리 개는요, 영혼이 없습니다. 원숭이도 영혼이 없고요. 영혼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아느냐? 영혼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고요, 영적인 어떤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개가 여러분 찬양하거나 뭐 예배하거나 기도하거나 하는 거 봤습니까? 할 수가 없어요. 사람만이 영혼이 있어요. 사람만이 영혼이 있는데 이 영혼이 육체에서 분리되는 것을 죽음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죽으면 이 육체 속에서 영혼이 빠져나와요. 그리고 영적인 세계로 가게 됩니다. 누구나 다 한 번은 다 죽습니다. 그리고 심장이 멎게 돼요. 심장이 멎게 되고 영혼이 이렇게 우리 육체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렇게 그 영혼은요, 영원히 살아요. 영원히. 죽지를 않아요. 물론 천국으로 영원히 사는 사람이 있고요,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근심하지 말라 하는 이유는요, 예수님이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 세상의 일과 천국의 일이 어, 비교하면 비교도 안 되는 이유는요, 그 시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뭐 중요한 일 많습니다. 뭐 회사에도 다녀야 되고 뭐 청소도 해야 되고 많지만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요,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는 그때만 좀 불편한 것 이렇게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요, 영원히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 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 천국 갖는 것은 어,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다른 이름. 예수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 사람들은 성인들이 네 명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크라테스, 공자, 그 다음에 뭐 마호메트인가? 아니면 뭐 이런 네 명, 예수님, 뭐 이렇게 네 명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아, 석가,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님 이렇게 네 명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네 명의 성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모든 세 명의 어, 성자들은 한 육십, 칠십, 팔십 살다가 다 죽어서 무덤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죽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으셨는데 십자가에서 삼십삼 세 때 죽으시고 묻혔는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물론 하나님이 부활시켰죠. 하나님이 부활시킨 이유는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게, 그것 때문에 부활시킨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으로 뭐 이렇게 증명하려고 그래도 증명할 길이 없어요. 이 오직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근심하지 말라 한 이유는요, 예수님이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아, 다른 종교, 전번에 의학 박사 한 분이 아, 심장 의학 박사예요, 이분은. 그래서 이분이 어, 심장을 막 죽은 사람을 이렇게 살려내는 걸 많이 살려냈어요. 이렇게 심장 이렇게 충격기를 가지고. 근데 이, 이 사람들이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는데 자꾸 뭐 어디 보고 왔다는데 뭐 천국 비슷한 걸 자꾸 얘기하고 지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는 천국 지옥을 안 믿었어요, 의학 박사가. 그리고 하도 이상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찾아보기 시작한 거야. 천국 지옥에 대해서 막 다른 뭐 종교에 또 성경도 찾아보고 다 찾아봤는데 다른 종교에는 천국 지옥에 대해서 써놓은 것이 있긴 있는데 너무 흐릿하게 그냥 대충 무슨 어, 소설 써놔듯이 그냥 대충 써놨고 성경에만 천국 지옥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해다는 걸 자기가 발견했어요. 그래서 아, 이 성경이 진리구나. 이 성경이 진짜를 얘기하고 있구나 하는 걸 자기가 알고 예수님을 믿고 어, 했던 그런 의학 박사가 있습니다.
종교다원주의자들은요, 기독교 외에도 예수님 외에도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국 가는 길은 여러 가지다. 뭐 불교 믿어도 되고 마호메트 믿어도 되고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 종교다원주의입니다. 그래서 그걸 믿는 사람들은요, 천주교, 불교, 뭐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다른 종교하고 같이 모여가 기도 예배 드리고 그런 곳도 있어요. 그래 모이는 그런 분위기도 있고, 그거는요 완전히 마귀적 분위기예요. 그거는 절대로 다른 종교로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그 이름, 그 이름 누구예요? 예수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갑니다. 그런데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천국 갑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보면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시인하고 또 부활을 마음에 믿을 때 구원받는다 그래요. 천국 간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믿는데 주인으로 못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냥 예수님 믿어 그러면서 그냥 예수님은 아주 뭐 여러 가지 일 중에 아주 그냥 사소한 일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일주일에 그냥 교회 한번 가도 되는 그 정도. 그거는 사실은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에요. 자기가 주인입니다. 천국 가는 길은요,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갑니다. 주인으로 믿어야 천국 가는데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성경에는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천국 갑니다. 회개. 회개는요, 예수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우리가 천국 갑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무당들도 여러분 그 접신할 때 귀신을 자기 몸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예수님 믿을 때 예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 성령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십니다. 뭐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어떻게 합니까? 뭐 잘 이렇게 구별은 안 되지만 마음의 느낌은 있어요. 마음의 기쁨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어요. 평안. 평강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뭔가 모르는 기쁨이 계속 솟아나고요. 뭔가 모르는 그 평강이 계속 있어요. 그리고 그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그것이 더 많아집니다.
그러면 아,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시고 나와 지금 교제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천국 가는 유일한 길임을 믿고 근심하지 않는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과 나를 믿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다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예수님께서 나를 믿으라 이렇게 해요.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근심하지 않는다는 말하고 동일하다고 보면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 속에 평강이 계속 임해 있고 기쁨이 계속 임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가? 예수님을 잘 못 믿고 있나? 그거 보면은요, 마음에 근심이 계속 되면은 이게 지금 내가 뭔가 예수님을 잘 못 믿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음에 계속 어려운 일들은 사실은 뭐 그대로 있어요. 뭐 오늘 그 간증 환자처럼 내 눈이 잘 보이지 않고 장애인이에요. 또 내 자식의 어떤 문제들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내 마음에 늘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다면 내가 지금 잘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그냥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것뿐만 아닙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가 천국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요, 죄를 이길 수 있고요, 마귀를 이길 수 있고요, 또 어, 죽음을 이길 수 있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으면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 되어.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느낌대로, 내 판단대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그냥 보통 삶이잖아요. 근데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건 사실은 마귀가 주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주인 되는 것과 마귀, 어, 예, 내가 주인 된 것과는 완전히 반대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근심하지 말라 하는 이유는요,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마귀와 세상과 또 죽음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 세상, 또 죽음 이런 것들은요, 모든 우리 인생의 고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삶의 모든 삶의 힘든 것과 연결되어 있어요. 내 삶이 힘들다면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우리가 세상을 이겨요.
세상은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세상의 문화를 갖고 있고요. 세상의 사상을 갖고 있고요. 세상의 어떤 그 흐름을 갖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다 쫓아가는 그 방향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의 방향은 완전히 달라요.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천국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고요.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세상과는 완전히 반대의 삶이에요. 그러면 세상을 이제 뭐, 어, 완전히 버리고 우리가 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라 그 뜻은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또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과 함께 어울리고 그들을 사랑하고 뭐 이렇게 하기는 해야 되지만 세상을 따라가면 안 돼요. 세상을 따라가는 것은 우리가 우리를 망하게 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심하지 말라 하신 이유는요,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마귀와 세상과 죄와 고난을 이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와 부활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어, 믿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어, 믿을 때에 우리의 삶의 모든 근본적인 문제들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예수님 믿는 것 주인으로 믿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자유롭게 살, 사는가. 그것은요, 예수 믿으면 우리가 자유롭게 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근심 걱정이 아니라 마음의 기쁨과 평강이 흐르는 것은요, 우리가 복음에 집중해야 될 뿐만 아니라 또 하나 필요한 것이 있는데 기도해야 돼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예수님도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뭐 금식 기도도 하셨고 아침에 일어나 기도하셨고 또 마치고 난 뒤에 뭐 철야 기도도 하시고 또 뭐 십자가 못 박히기 전에는 또 막 간절하게 막 제자들과 함께 아 막 빛, 빗방울이 땀방울 오듯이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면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우리가 정말 하늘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하게 돼요. 뭐 기도하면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그만큼 기도해야 되는가. 마음의 평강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세요. 마음이 답답하면 계속 기도하세요. 깊이 있게 좀 오래, 뭐 오래 왜 뭐 할 게 없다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친구들과 하루 종일 얘기하잖아요. 예수님과도 하루 종일 얘기하면 돼요. 저도 그냥 예수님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하고 이런 거 있다고 얘기도 하고 뭐 그냥 얘기해요. 뭐 얘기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보면 예수님의 그 마음이 내 속에 막 하늘나라가 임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기도 합니다.
이 세상의 목표가 행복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이 땅에서도 행복을 누리며 살아요. 그게 뭐냐? 의와 평강과 희락이에요. 이 의와 평강과 희락이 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고 세상과 죄를 이기고 근심을 조금 더 하시지, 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세상에서 근심하지 말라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근심하지 말라한 이유는 첫 번째는요, 죽음 이후에 천국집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천국집 다 가요. 천국집에 어떤 분 천국집에 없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돌아다니면서 그냥 천국에는 잔치가 많대요. 집집마다 뭐 잔치를 많이, 파티를 많이 해요. 그래 나무 집에 가 계속 이렇게 얻어먹 <laughs> 그런 그런 분이 간증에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여러분 간증 들을 때 그 참고로 들으세요. 참고로. <laughs> 두 번째는 예수님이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천국보다 더 중요한 일이 세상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뭐 이 땅에서 성공하는 거, 뭐 이 땅에서 뭐 좋은 집에 사는 거 중요한 것 같지만 나이 들면 들수록 우리가 이 땅에서 뭐 잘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천국 가는 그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믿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죄와 마귀가, 마귀와 세상을 이기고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잘 됩니다. 일단 마음이 잘 되고요. 마음이 잘 될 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삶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풀리게 해주세요. 그래도 예수 믿어도 뭐 어려운 부분이 전혀 없다는 건 아니에요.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늘 도와주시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 사는 동안 아무 걱정하지 말고 부활의 주님을 믿고 또 이 땅에서도 또 저 천국에서도 날마다 천국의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